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유스에어 팀의 발표를 맡게 된 청소년교육 상담과 이동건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유스에어 팀은 청소년 교육 상담과하고 항공서비스학과가 같이 진행을 하게 됐고요. 먼저 프로그램의 추진 배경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저희 유스에어 팀은 청소년 교육 상담과와 항공서비스학과가 함께 진행을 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저희가 어떤 방식으로 해야지 저희의 전문성을 잘 살리면서 이제 지역 사회에 재능을 좀 기부를 하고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보다가 여기 보이시는 시립 화곡청소년센터가 항공을 이제 특성화 사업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센터이다 보니까 이 시립 화곡청소년센터하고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 생각이 들어서 시립 화곡청소년센터하고 함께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관의 실무자들도 만나보고 기관에 있는 청소년들 대상으로 뭐 오프라인, 온라인 등을 통해서 요구조사를 진행을 해서 현재 이 기관에 가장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요구조사를 해가지고 나온 결과가 먼저 여기가 이제 항공을 특성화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는 한데 뭐 항공우주 시뮬레이션이나 항공 VR 등과 같은 프로그램들은 잘 활성화가 돼 있는 반면에 항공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살짝 좀 많이 미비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프로그램을 한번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있었고, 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뭐 경험이 적다 보니까 항공 서비스라고 했을 때 어떤 건지 아이들이 모르고 또 승무원이 어떤 직업인지도 그냥 아, 뭐 비행기에 있는 사람 아닌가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아이들의 인식도 부족하다 보니까 네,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승무원 직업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의 그 직업관을 확장시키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보자라는 취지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그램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저희는 승무원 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요. 먼저 그 프로그램의 취지에 걸맞게 직업 소개부터 시작을 해서 단순히 승무원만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항공 서비스라는 틀 안에서 뭐 지상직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떤 일들을 하는지, 또 기내 승무원은 어떤 일들을 하는지 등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고, 또 아무래도 승무원은 좀 보여지는 이미지가 중요한 직업이다 보니까 이미지 메이킹 실습을 비롯해서 마컵실이라고 하는 이제 기내하고 똑같은 환경이 마련되어 있는 곳에서 뭐 승무원들의 다양한 업무 등에 대해서 이제 체험을 해보면서 승무원이라는 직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여자들의 반응을 한번 보면 단순하게 재미있었다라고 하는 청소년들부터 시작을 해서 관련된 부분에서 이제 장래 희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다. 그리고 뭐 장래 희망이 바뀌었다. 아니면 뭐 승무원이라는 직업을 되게 그냥 가볍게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려웠던 직업인 것 같다 등의 저희가 원래 기획 취지에 맞게 이제 그 승무원 직업 체험을 통한 직업관의 확장이라는 부분에 걸맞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개선 사항 및 발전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생각하는 개선 사항 및 발전 방안은 다양한 분야의 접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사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항공서비스학과하고 함께 진행을 하다 보니까 승무원 직업체험 프로그램이라는 이제 타이틀을 걸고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는데, 사실 저희가 이 만든 프로그램의 매뉴얼을 가지고 뭐 승무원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직종에 대해서도 직업체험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서 특히나 이제 청소년기는 얼마나 많은 직업들에 대해서 배우고 경험해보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이제 장래관에 대해서도 이제 많은 영향을 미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만든 이 매뉴얼 등을 토대로 좀 더 다양한 직업들에 접목을 해서 아이들의 직업관 확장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앞서 설명한 것과 비슷한 맥락으로 이제 특정한 이제 분야에 있는 직업군 등을 이제 테마를 가지고 다의성으로 진행을 하면서 아이들의 직업관 확장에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